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호 클래식 엑스포에 나와 있는 트포입니다. 김준호 선수님, 어, 지금 한동안 이천십구 년 몬스터짐 프로 이후에 프로로서의 활동이 없으셨는데 그동안 좀 뭐하고 지내셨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이천십구 년 몬스터짐 프로쇼 이후에 어, 작년도 이천이십 년 몬스터짐 프로쇼에서 어, 이일이 디비전에서 우승을 해서 어, 올림피아에 또 이제 출전했었고, 어, 또 김성환 선수도 같이 또 시합을 이렇게 했었던 작년에 또 활동이 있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또 김준호 클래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했죠. 또 이제 그 또 코로나로 인한 또 이 장소 변동이 또 이게 큰 또 그 이유가 돼가지고 사실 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다행스럽게 또 어제 그 비키니, 그 다음에 남자 men's physique, 그 다음에 네, classic physique.
음. 예, 맞습니다. 클래식 physique 보디빌딩, 예.
아, 오늘 이제 진행한, 십오 일 오늘 진행하는 게 이제 그 여성 우먼 피겨, 그리고 어, 보디빌딩, 그리고 어, 남자 그 classic physique 이렇게 진행되고요.
아, 예, 오늘 예.
어제 십사 일자로 어, 여자 우먼 비키니, 그 다음에 men's physique, 그리고 어, 웰니스까지. 아마 그 웰니스라는 종목은 아마 시-, 그 생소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가 안 됐을 거예요.
신설, 예, 맞습니다. 예.
이제, 이제 비키니 종목과 이제 피겨 종목의 이제 중간 개념으로, 그래서 약간 좀 하체의 발달, 그다음에 이제 둔근의 발달을 조금 더 이제 그 심사 기준으로 삼고 있는 이제 그 신설 종목이니까 아마 그 여성분들의 이제 앞으로의 이제 웰니스 부분에 관련된 관심도 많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항상 이제 김준호 클래식은 그 IFBB 프로리그에 그 함께 이렇게 그 시합을 주최하고 이제 개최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클래식 대회로서 이번에 이제 그 이천십오, 십육 년 이후에 그러니까 일 회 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그 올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IFBB 프로카드 이제 다섯 카-, 다섯 장을 이게 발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프로 qualify 대회를 이제 같이 진행하게 됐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제 IFBB 프로 선수지만 그 해외에서 이렇게 그 시합을 뭐 지-, 결과로 그 프로카드를 이렇게 획득하는 그런 좀 어려움을 조금 더 이제 국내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많은 선수들한테 이제 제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대회를 이렇게 개최하게 돼서 사실 굉장히 좀 기쁘죠.
예, 특히 또 장소 변동이 삼 일 전에 또 이렇게 이야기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합장이 정말 훌륭합니다.
음, 아예.
이렇게 좀 깔끔하게 선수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운동 기구들도 마련되어 있는 이런 시합장은 또 처음 보는데 정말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선 모든 그 뭐 김준호 클래식이라고 하는 대회 자, 명칭 자체에 이제 그 김준호도 있지만, 사실 이제 김준호 클래식을 준비해 주시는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해 주시는 여러 많은 분들이 사실은 더 많잖아요.
예.
그래서 뭐 그 뭐 짧은 기간이지만 뭐 뭐 대관 관계라든지 그다음에 뭐 숙소, 그리고 또 여기 무대의 뭐 세팅이라든지 뭐 어떤 시스템, 그리고 뭐 방역, 그 이런 모든 부분, 이런 거를 다 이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도움 주셔가지고, 아, 이렇게 지금 이 일자 김준호 클래식에 또 오늘 세 장의 프로 선수를 또 세 장의 프로카드를 발급할 수 있는 이 순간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 만큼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선수로서의 또 질문이 있으신데, 아, 사실상 이일이 보디빌딩의 전성기라고 했었던 그 시, 시기에 계속해서 프로쇼, 해외 프로쇼에서 first callout에 들으셨습니다.
음. 네네. 네. 음. 네네.
근데 사실 이 근래에 들어서 이일이 보디빌딩 해외 프로 시합이 어느 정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조금은 라인업이 전과 같지 않다라는 의견들도 많은데, 혹시 이에 대해서 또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음, 음. 근데 보통 이제 그 이일이라고 하는 그 디비전은 구십육 킬로그램라고 하는 그, 그 시합 제한, 아, 몸무게 제한이 있어요. 사실 이제 구십육 킬로그램를 max로 채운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사실 이제 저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십이 킬로그램의 그 무-, 무게가 남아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 어, 저는 이제 매해 이제 프로쇼를 이렇게 참가하면서 그 first callout에 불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사실 매년마다 조금씩 조금씩 뭔가 저도 이제 그 발전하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저는 first callout에 제가 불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laughs> 예, 맞습니다.
또 다른 선수들은 물론 이제 지금 현 상태가 훌륭하고 또 저보다 더 이렇게 발전하는 그런 선수들도 있지만, 또 이제 경쟁하는 그 선수로 봤을 때는 그 구십육 킬로그램의 이제 한계 체중에 거의 그 맞춰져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구십육 킬로그램 한계 체중에서 좀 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는 오픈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사실 좀 어렵다고 저는 생-, 판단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저, 저도 그런 이제 뭐 발전하는 선수들과 또 이제 경쟁하는 이제 그런 입장이기도 하지만, 또 정체되어 있는 어떤 그런 선수들도 그 기량을 가지고 충분히 first callout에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도 되니까 서로 이제 경쟁을 하면서 조금 더, 어, 우리나라 보디빌딩을 또 우리나라 이일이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다라는 것을 좀 알리고 싶고, 저도 이제 매해, 어, 좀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많은 그 또 한국에서 탄생된 또 이일이 활동 이런 그 선수들한테도 뭔가 이제, 어, 모티브가 될 수 있는 항상 이제 그런, 어, 모습이 되고 싶어요.
예. 예. 예.
<laughs>
사실 이런 신구 교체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은 김준호 선수의 이제 매년의 기량은 정말 대단하시고 그 완전히 그런 말들이 무색해질 정도로 압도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왔는데 지금 준비하시는 몬스터짐 프로 또 예, 준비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또 작년과 또 어떤 다른 모습으로 팬들에게, 보디빌딩 팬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는지. 예.
조금 더 이제 그 뭐 저도 이제 노력하는 부분이 저의 단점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뭐 투포이님한테도 제가 뭐 <laughs> 저도 다리 뒤가 약하다, 뭐 이제 엉덩이 이게 좀 그 부분이 좀 부족하다라는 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
예. 아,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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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 이렇게 해서 라이브도 진행한 적이 있는데 사실 그 약점 보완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초창기 뭐 삼십 년 이상의 운동 경력은 갖고 있지만 사실 이제 삼십 년 전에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 지금과 같은 둔근의 주, 어, 둔근이라든지 다리 뒤쪽에 대한 그 중요성을 그때는 알고 있지 못했다라는 거지.
예. 아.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프로에 와서 삼십 년이 지난 지금 프로에 와서 이제 보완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아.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프로를 목, 그게 목적으로 하고 또 지금 시작하는 보디빌더라면 이러한 그 약점들이 조금 더 이제 개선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하나의 어, 기회로 그러니까 좀 여겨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열심히 더 노력을 해서 좀 보완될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뭐 그런 근육 컨디션으로 많은 그 보디빌딩을 사랑하시고 또 보디빌딩의 아, 디엔에이를 갖고, 마, 갖고 계신 많은 이런 빌더분들한테 항상 모티브가 되고 싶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김준호 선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런 아름다운 쉐입과 보디빌더로서의 완성도에 IFBB 프로리그 선수로서의 그런 약점들이 조금씩 채워져 나갈 때 저는 진짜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올해 만약에 이제 몬스터짐 프로에서 우승을 하게 된다면은 사상 초유의 다섯 번이나 올림피아에 진출하게 되는 전례 없는 기록이 될 것 같고, 정말 예,
음. 물론 이제 마음속으로 기대하고, 기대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고 싶어요.
예, 예,
그래서 다섯 번의 어, 기회를 얻는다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 일이겠지만 또 이제 다섯 번의 기회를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못 내서 사실은 이제 많은 팬들에게 죄송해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지만 한 해 한 해 이렇게 발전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몬스터짐 프로쇼 준비하면서 조금 더 그 어깨 부위의 보강, 그 다음에 작년도 올림피아에서 느꼈었던 제 이제 midsection 부분에 조금 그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이런 부분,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이제 둔근과 햄스트링 부분에 관한 거 열심히 이제 그 하고 있는데, 뭐 결과는 여러분들이 어, 구월 십이일 몬스터짐 프로쇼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또 투포이 채널을 통해서 해설을 들으시면서 그 어떠한 점이 더 좋아졌는지, 그리고 어, 다른 해외 이일이 선수와 비교했을 때 얼마만큼의 경쟁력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신다면 좀 더 재미있는 그런 몬스터짐 프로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이미 해외 보디빌더들 중에서 강자들하고 경쟁을 해오셨고, 어, 경쟁 상대가 충분히 되신다는 걸 증명해오셨습니다. 이렇게 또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김준호 선생님.
음. 아, 별 말씀이요.
예.
항상 그 제가 이렇게 그 투포이님 영상을 보면 저에 대한 호평도 해주시고 혹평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그 저에 대한 관심도 갖고 계신 거고, 또 나름의 또 그 이렇게 혹평이 없는 것은 혹평으로만 그 평가하는 것보단 호평을 통해서 좀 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를 더 만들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저는 사실 느껴지거든요. 사실 그 칭찬만큼 좋은 격려는 없는데, 사실 그 칭찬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에게는 사실 더 큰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예,
그렇지만 다 응원의 메시지로 전 느껴지고, 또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그 이일이의 좀 더 훌륭한 선수로서, 그다음에 훌륭한 그 올림피아에서의 결과를 마음에 두고 또 그런 여, 예, 염원을 가지시고 하시, 해주시는 말씀이시니까 잘 새겨 듣고 저도 이제 뭐 보완해서 좀 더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여러분 김준호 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